아, 목욕탕이 아시네. 응? 목욕탕이 아시네. 아, 더워. 아, 여기가 시원하겠다.
음, 들어오면
시원해.
자, 정면에 중문이 보이고요. 오른편으로 대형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천장까지 다 있고요. 그리고 왼편으로 신발장이 두 칸 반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두 칸 반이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침실 삼이 보이고요. 그 좌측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입니다. 조변기, 세면대, 샤워부스가 공용 욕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베이지색 톤이 아주 예쁘고요. 자, 그 옆으로 침실 삼 번입니다. 침실 삼은 좌측에 요 거울 달린 요 장이 어, 붙박이장입니다. 침실 삼 번 붙박이장. 자, view를 한번 보시고요. 자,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모습 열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면 이런 모습이네요. 자, 이제 침실 삼을 나가서 침실 이로 갑니다. 자, 침실 이의 모습입니다. 전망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저 멀리 전주 에코시티가 보이고요.
이렇게 잘 보입니다. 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면 바로 이 자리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을 건데 이 집은 에어컨은 없네요. 자, 침실 이 정면에 문이 있는데 여기를 열면 여기가 팬트리 공간입니다. 좌우로 넉넉하고 깊이도 깊은 일, 일 점 오 미터 가까이 나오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자, 팬트리를 나오면 이제 거실의 모습입니다. 방충망까지 열어보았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이고요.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이고, 주방 싱크대 상판은 주방 특화를 신청을 해서 베이지색 엔지니어드 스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요 재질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보이고요. 여기 빈 공간 보이고, 자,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동그란 등은 식탁 등이고요. 자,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주방 창 view를 보시면 이쪽도 살짝 뚫려 있어서 자연의 모습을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창도 굉장히 크고요. 자, 싱크대 놓여 있고 정면에 후드와 쿡탑이, 하이브리드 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 자, 주방 옆으로 세탁실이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좌측으로 제가 볼 때는 여기가 건조기 자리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여기, 어, 보일러 공간 앞에 요 자리가 세탁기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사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바깥은 에어컨 실외기 설치하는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창살로 창문이 트여 있고요. 이쪽에 네 개의 구멍이 나 있습니다. 자, 자, 주방을 지나서 거실의 모습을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 자리 한쪽으로 좁은 수납 공간이 또 있네요. 자, 여기를 보시고 거실의 정면의 모습을 한 번 더 담은 다음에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삼십삼 평보다 바닥 재질이 살짝 연한 것 같기도 하고 제 느낌입니다. 자, 여기는 안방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유일한 앞쪽 발코니죠. 자, 물을 쓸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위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 자, 이렇게 수도꼭지하고 샤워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은 대피 공간. 여기는 물건을 적재하시면 안됩니다. 이렇게 나와서 안방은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자, 정면에 드레스룸이 보이는데 일단 문을 닫아보고요. 자, 드레스룸 문이 닫혔을 때의 모습이고요. 자, 좌측으로 좌식 파우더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에 유리가 부착이 된 장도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안방에 있는 게 좀 특이하죠? 자, 드레스룸을 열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삼십삼 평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아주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하는 드레스룸입니다. 창문도 있어서 환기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에서 나오면 이렇게 이제 안방의 모습이 보입니다. 안방에서 나오면 다시 이제 거실이 보이죠? 왼쪽으로 주방이 보이고요.
다시 오른쪽으로는 거실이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완주, 완주모아미래도 이 차 임대아파트 이십사 평형 아파트를 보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승하세요.